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사용하는 로드들 짧고 간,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예. 다, 제가 이제 쫙 깔아놨어요. 제 사용하는 로드들 쭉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짬낚의달인 싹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앞에 있는 로드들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제가 이제 뭐 일 년 낚시하면서 다 하거든요. 워킹이랑 카약으로 선상, 뭐 레저보트도 나가고 카약 피싱, 피싱도 많이 나가고 그러면서 워킹도 같이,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요 앞에 있는 로드 두 개, 세 개, 예, 요 세 개는 이제 농어대입니다. 워킹 농어대. 예, 얘는 이제 시, 시즌 오월 달에 시즌 시작할 때 많이 이제 사용했었죠. 아피아 풍진 나이트호크, 나이트호크 구일 미디움 라이트 때입니다. 뭐 요로 얘로 하다가 시, 시즌 이제 접어들면서 끝물에 겨울 농어 빵 좋은 거 잡을 때는 이제 감당이 안 될 때, 그때 이제 대응하려고 산 게 야마가 블랭크, 예, 발리스틱 구십육 엠엠에이치, 예, 이거 빡대입니다. 빡대. 예, 요즘 이제 요거 들고 다니는데 지금도 농어 지금 나가야 되는데 아, 좀 뭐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농어 지금 계속 다니셔야 됩니다. 예, 그 한 마리, 대물 한 마리 잡기 위해서 다니셔야 돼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구닥다리인데 얘는 이제 카약에서 겸용으로 이제 쓰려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 메이저 크래프트 케이지 에볼루션 칠팔이 엘엘입니다. 엘엘. 예, 요거는 이제 뭐, 어, 짧아요. 칠십팔, 칠 점 팔 피트 로드인데 카약에서 그냥 이제 뭐 범용으로 쓰려고 광어, 바닷고기 광어, 뭐 회유성 어종, 농어 이것저것 다 하려고 샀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른 로드들 쓰다 보니까 얘는 이제 손이 좀 안 가네요. 예, 좀 물러요. 예, 이상입니다. 농어 때는 요 세 가지고 라이트 게임용입니다. 라이트 게임용 로드들. 그래서 저는 이제 요게 하다 보니까 에버그린 로드 세 개로 세팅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 거의 다 초, 초파, 음, 초창기 출시될 때 샀던 로드들입니다. 지금 뭐 스카웃 마스터 같은 경우는 뭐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파인 센서 같은 경우는 서티포 로드 얘랑 이제 스펙이 겹쳐요. 예, finesse fishing용인데 스펙이 겹칩니다. 겹치는 중복 스펙이에요. 굳이 두 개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로드들입니다. 그리고 어, 얘네 둘은 이제 뭐 아징, 전갱이 위주로 하면서 이제 납볼 때, 그 납볼 시즌에 뭐 상층 retrieve 낚시할 때 그때 이제 유용하게, 길이는 좀 짧은데 뭐 그 정도는 뭐, 뭐 커버 가능하잖아요. 이제 스카웃 마스터, 얘는 음, 야간 볼락할 용도로 산 겁니다. 얘를 메인으로 이제 볼락을 많이 다녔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야간 볼락을 지금 계속 안 가고 있는데 한 이 년? 최근 한 이 년, 삼 년은 잘 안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긴 가야 되는, 영상도 찍을 겸 가긴 가야 되는데, 아무튼 야간에 이제 볼락 간다고 하면 얘가 메인입니다. 얘에다가 이제 뭐 합사 영 점 사오 세팅 해가지고, 예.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칠 피트 길이는 여기서 조금 더 길어지면 상관없는데, 더 뭐 칠 점 육 피트 이상 뭐 늘어난다 그래야 되나? 어, 너무 길, 길면은 캐스팅이 힘들더라고요. 캐스팅이. 그 캐스팅이 뭐냐? pinpoint 제구가 안 돼요. 제가 뭐 집어등 켜놔, 켜놓고 이제 낚시할 때, 물론 이제 뭐 멀리 캐스팅하는 낚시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딱 그 자리에 떨궈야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거든요. 근데 로드가 길어지면 아, 그 캐스팅이 안 됩니다. 저는 아니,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 칠 피트 길이는 딱 갖고 놀기 좋아요. 그래서 더 짧으면 물론 랜딩 하는데 어떤 뭐 리스크도 있겠죠. 근데 요 칠 피트 길이면 칠 피트 내라고 할게요. 요 정도 거-, 길이면 아, 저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메인대로 쓰고 있는데 뭐 볼락을 가지를 않으니까 써먹지 못하고 있습니다. 썩고 있어요. 마이티 헌츠맨 개빡대입니다. 빡대. 예, 얘는, 얘도 이제 뭐 큰 맘 먹고 낚시 열심히 해봐야지 해갖고 이제 왕볼락 좀 잡아볼까 했는데, 왕볼, 제가 생각하는 왕볼락은 음, 수초가 많이 자란 미역이 녹기 전에 오월, 유월 이때가 어, 왕볼락 시즌이라고 저는 저 나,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시기에 이제 많이 다녀야 돼요. 근데 이제 뭐 다니는 사람은 아마 잡을 거라고 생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이제 집중 공략하려고 수초랑 같이 있는 데서 뽑아내려고, 왕삼이 뽑아내려고 구매한 로드인데 잘 안 가게 됩니다. 빡대인 만큼 감도는 뭐 거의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감도만큼은. 예. 그리고 얘는 이제 보급형 아부가르시아 메바루 솔티파이터입니다. 솔티파이터. 얘도 이제 칠 점 육 피트 tubular 대인데 뭐 이게 이제 뭐 막스는 이제 접대용으로 갖고 다 갖고 있는 로드예요. 접대용으로. 이렇게 이제 light game rod 소개해 드렸고, 이제 다음에 에깅. Egging rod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워킹용이 네 대, 팁 런용이 두 대. 예, 워킹 올해 이제 이십이 년도 메인으로 사용했던 로드가 뭐 갯벌 뭐 나가지도 못했지만 잡지도 못했지만 야마가 블랭크 칼리스타 팔이 미디움 라이트. 예, 야마가 로드를 너무 써, 쓰고 써보고 싶어갖고, 예, 구매 좀 나 출시된 지는 한 오 년에서 칠 년 된 로드인데, 아, 너무, 너무 써보고 싶어서 구매, 구매했던 로드입니다. 예, 요거 메인으로 갖고 다니는데 많이 나가지는 못했어요. 워킹 저 뭐 영상 노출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워킹 자체를 많이, 많이 가지를 않습니다. 올해 그나마 이제 뭐 유튜브 한다고 열심히 좀 다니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뭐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선상하는 사람들의 어쩔 수 없습니다. 힘들게 사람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워킹 엄두가 안 나요. 예, 자리 다 막, 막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예. 카약으로 초창기에 카약을 일찍 넘어간 이유도 그때 십 년 전에도 워킹에 사람이 많다고 해갖고 넘어간 건데 지금 뭐 어떠, 어떻겠습니까 지금. 아, 뭐 자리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근데 이제 요거 이제 올해 올 시즌 메인으로 사용했던 로드인데 칼리스타, 야마가 블랭크 칼리스타 팔이 엠엘, 예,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작년까지 이제 뭐 주력으로 썼다고 하면 주력, 예, 시마노 세피아 엑스튠 팔공팔 엘 플러스. 어, 얘는 시마노 영상 보면서 bottom용으로 이제 바닥에 있는 무늬 오징어를 slack jerking으로 훅 온다고 그런 취지에서 이제, 어, 출시된 로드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뭐 흉내 내본다고 뭐 몇 번 사용하다가 로드가 길어서 오는 뭐 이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팔공팔, 팔 점 팔 피트면 로드 뭐 약간 뭐 길다고 하면 길 수, 요즘 추세에 맞지 않게 긴 로드인데 뭐 로드가 많아서 돌려 쓰고 있는데 여러 그냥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로드를 뭐 좋고 나쁘고 이런 거보다 웬만해서는 제가 맞춰서 씁니다. 예. 정 안 맞는 거는 이제 뭐 바로바로 처분하는 경우도 있는데 드물죠. 그런 거는. 작년에 이거 한번 한 두 번 썼나? 그렇습니다. 예, 낚시를 안 가니까 잘 워킹, 워킹을. 세피아 엑스튠 팔공팔 엘 플러스. 얘는 블랙라이언 레이터 칠십칠입니다. 미디움, 미디움대예요. 얘는 선상에서 팁 런이랑 어, 워킹이랑 겸용으로 쓰려고, 예, 그렇게 solid tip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매했던 로드입니다. 예. 선상에서 캐스팅, 아, 좋습니다. 그런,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좋아요. 길이가 짧으니까, 일단 길이가 짧으니까, 예, 걸리적거리는 거 좀 덜하고, 예, 그런 용도로 쓰고 있어요. 블랙라이언 레이터 칠십칠입니다. 미디움대. 얘는 이제 뭐 이 팀 동해안 이제 루어, 루어 카페입니다. 카페. 거기서 이제 에깅 대회 해가지고 이벤트 사은품으로 받은 로드인데, 써보진 않았어요. 예, 기가니즘 오진게임 팔오이 엠엘. 예, 이제 남아있는 게 팁런대입니다. 팁런대. 아, 팁런대는 지금 두 대가 있는데 얘는, 얘를 이제 메인으로 쓰고 있어요. 얘도 좀 뭐 남들 잘 안 쓰죠. 이것도 직구 카페에서 구매한 건데 제로 드래곤 스퀴드 후커, 스퀴드 후커입니다. 칠오이. 아, 길이가 요즘 나오는 로드, 팁런 로드 치고는 좀 길죠. 그쵸? 요즘 로드는 좀 짧게 짧게 가고 있는데 뭐 육 피트, 육 피트 미만 아니면 거의 육 피트 내, 내외에서 쓰고 있는데 칠 피트 중후반이면은 뭐 상당히 긴 거죠. 근데 아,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팁런 초창기 로드들이 다 칠 피트 중후반입니다. 팁런 초창기 나왔던 로드들이. 저도 이제 거의 영동권에서 초창기에 했던, 음, 뭐 사람인데 그때 뭐 정확한 정보가 없, 없었잖아요. 그래갖고 지금은 뭐 나가갖고 수직으로 내려갖고 뭐 액션 주고 하지만 그 저 할 때 그때는 뭐 살짝 캐스팅해서 이렇게 습관이 들었어요. 살짝 캐스팅해갖고 아니면 그냥 대충 이렇게 캐스팅해갖고 끌어오면서 탐색하면서 잡는 그런 낚시가 이제 몸에 배가지고 지금도 계속 그러고 있는데, 요즘 나오는 뭐 가마, 가마가츠나 이런 거 초리 뭐 약하, solid tip 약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리던데 캐스팅이 좀 입질 받기에는 용이하겠죠. 근데 약간의 캐스팅 이런 거는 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이제 제 스타일에 맞게 이제 해서 고른 게 요, 요겁니다. 이제 얘네도 이제 캐스팅도 하고 탐색하면서 끌어갖고 입질 받고 그렇게 하더라고. 길이도 뭐, 뭐 좀 길어요. 칠 점 칠오이. 예. 그래서 로드도 약간 무거, 무겁고 뭐 장단점이 있는데, 예, 뭐 다음에 이제 제가 로드를 하나 더 산다면 좀 짧은 거를 하나 더 살 수도 있겠어요. 만약에 팁런대를 하나 산다고 하면. 짧은 거, 긴 거 분명 차이는 있어요. 짧은, 짧으면 짧은 대로 공격적으로 가져갈 수 있, 어요. 입질 받기도, 입질도 뭐 더 강력하게 전달될 거고. 예, 근데 긴 거에 대한 뭐 단점도 있는데, 뭐 제 스타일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추후에 이제 짧은 거 한 대 더 구매할 예정입니다. 내년에 만약에 한다고 하면, 지금 생각하는 로드로 딱히 고르라고 한다고 하면, 뭐 야마가 블랭크, 배틀십, 육십삼 엔 그 정도? 예, 그 정도가 지금 저한테는 제 스펙에 이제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로드입니다. 아무튼 예, 제로 드래곤 스퀴드 후커 칠오이. 그리고 얘도, 얘는 이제 뭐 서브 때 그냥 뭐 차에 싣고 다니면서 갑자기 그냥 뭐 낚시 가자, 어 가자, 나 실려, 실려 있는 거 갖고 막, 막 나갈 때 쓸 수 있는 거. 오션필드. 아, 얘는 작년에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예, 재작년에 산 건데 재작년에 잘 나왔고 많이 썼는데 작년에 한 번도 안 썼어요. 쓸 일이 없어. 나오질 않는데 계속 이거 들고 나갔어요. 얘 서브 때 갖고 나갔는데 오, 아부가르시아 오션필드 칠십팔, 얘 몇 피트나? 칠팔이 미디움 대네요. Solid tip. 당연히 solid tip이죠. 그래서 얘, 얘 팁런 대로는 이거 두 대 운영하고 있어요. 이제 굳이 설명한다고 하면 얘는 이제 하드락 해보겠다고 <laughs> 사갖고 한 두 번 갔나? 아, 잘 안 가게 되네요. 역시 자기가 그 뭐 자주 가는 낚시가 있고 안 가는 낚시가 있네요. 그래서 하드락 다이와 에이치알에프 에어 팔십칠 헤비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이제 삼월달 되면 가자미 바다 상황 보고, 물론 지금도 가도 되는데 파도, 바다가 험하니까 춥고, 삼월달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카약 피싱 시즌이 시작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카약 피싱 시즌. 그때 저희가 뭘 잡냐? 어, 참가자미, 뭐 가자미, 도다리 요런 거 잡으러 다닙니다. 아, 그게 은근히 재밌어요. 처음에 저도 어, 가자미가 뭐 재밌나 해갖고 뭐 한번 가다가 먹, 저는 이제 고기를 잘 먹는 것도 아니니까 뭐 잡으면 뭐 어머니 갖다 드리고 하니까 하는데 가자미가 뭐 재밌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전용 때 전용 채비 바꾸고 나서 전용 장비로 쓰면서 무게도 이제 봉돌 무게도 줄이고 이러면서 낚시하다 보니까 아, 신세계입니다. 뭐 약간의 거, 조금 가장을 보태면 재밌어요. 가자미 낚시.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단순한 낚시지만 재밌어요. 예. 전에는 입질을 받는지도 몰랐고 물어, 물고 있는 거 들어, 들고 올렸다고 하면 지금은 입질하는 걸 먼저 체, 파악해갖고 후킹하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바늘 삼킬 확률도 줄어들고, 음, 가자미 또 남자한테 가자미 좋잖아요. 예. 좋대요. 예. 그래서 요거 가, 다이와 카레이, 카레이 X입니다. 카레이가 뭐 일본말로 하면 가자미라는 말인데, 예, 가자미 전용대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 제가 서해에서 쭈꾸미 낚시는 안 해봤는데 쭈꾸미 낚싯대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예, 팔 대 이, 구 대 일, 얘가 이제 뭐 팔 대 이인지 구 대 일인지 제가 그때 구, 구매할 때 스펙 보고 샀던 것 같은데 지금 뭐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가격은 뭐 한 십만 원대입니다. 저렴해요. 선상낚시, 가자미 낚시 하신다고 하면 어, 전용대 비싸지 않으니까 한번 제가 추천해 볼게요. 이거 bait rod, bait rod인데 나중에 이제 삼월달 지나서 사월달, 오월달 이때 가자미 낚시하면 저, 영상으로 제가 뭐 채비나 이런 거 운영하는 거 좀 남겨볼게요. 가자미 재밌습니다. 예, 재밌어요, 여러분. 카약이나 선상 나가시는 분들 해보세요. 다이와 카레이 X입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로드입니다, 지금. 예, 이거는 이제 메이저 크래프트 거 자이언트 킬링 슬로우 지깅 때입니다. 슬로우 지깅 때. 예전에 이제 뭐 제가 지금은 카약을 운영하고 있는데 전에는 이제 레저보트 운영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뭐 좀 멀리 나가서 대구나 뭐 대방어 이런 거 잡을 때 요걸로 이제 다니고 했었어요. 대구도 뭐 슬로우 지깅, 뭐 버티컬 지깅도 있지만 슬로우 지깅 장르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좀 가벼운 채비 라인 얇게 써갖고 내려갖고 이런 슬로우 지깅 대로 사용했던 그런 그 로드입니다. 가격대는 그때 살 때 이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얘도 이제 선상에서 사용하는 로드인데 아부가르시아 light jigging, Salty Stage light jigging입니다. 보통 이제 그 라이트, 동해안에서 라이트 지깅 나간다고 하면 어초, 어초 수심대가 삼십 미터 안짝이에요. 삼십 미터 안짝. 예, 삼십 미터 안짝에서 어초를 다 삼십 미터권에다 뿌리거든요. 그래서 삼십 미터 안짝에 어초가 다 이렇게 있는데, 어, 삼십 미터 동해안에서 삼십 미터권 안짝으로 뭐 메탈이든 운영하려면 그렇게 뭐 무거운 거 쓸 필요 없어요. 물, 물론 물 많이 가는 날은 뭐 못하죠. 근데 이제 삼십 미터에서 백 그램 뭐 쓸래나? 뭐 요즘 뭐 장비가 좋아갖고 아이파일럿으로 배 잡고 하면은 뭐 더 가볍게 써도 되니까요. 그래서 삼십 미터권 안짝 노린다 해서 나이트 지깅 요, 요 정도 그냥 싼 거, 요것도 얘도 아마 십만 원 안짝일 겁니다. 요 정도 쓰시면 될 거예요. 아부가르시아 라이트 지깅 때. 예. 그냥 뭐 선상 나가신다고 하면 뭐, 뭐 전문적으로 나가신다고 하면 그냥 하나씩 있으면 될 만한, 될 만한, 될 뻔직한 그런 로드입니다. 뭐 굳이 그냥 이런 선상 다니시는, 안 다니시는 분들은 뭐 그냥, 그냥 보시, 보시기만 하면 돼요. 예. 기가니즘 쓰리고 popping입니다. Popping. 아, 낚싯대 벌써 뭐 무식하게 생겼죠. 대방어 낚시가 재밌는지는 모르겠고, 뭐 버티컬 지깅으로는 뭐 잡아봤는데 popping으로는 저는 못 잡아봤습니다. 솔직히 뭐 몇 번 나가지도 않았고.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대방어 때, 대방어 시즌 한번 심심할 때 한 번씩 나, 잘 안 나가는 낚시라서 갖고 있을 필요 없는데, 그래도 막상 한 번씩 나갈 때 아쉬울 수 있잖아요. 낚싯대가 없어서 못 나간다. 그래서 이제 그냥 갖고 있어요. 예. 릴까지 다 있고 갖고 있습니다. 기가니즘 쓰리고 popping. 스펙은 그때 팔십삼대가 없어서 칠구, 칠구이네요. 칠구이. 칠구이 스펙 갖고 있습니다. 얘는 뭐 소개해드릴 필요 없는 로드입니다. 저렴이 막대 이제 선상에서 접대용으로 이제 뭐 샀던 로드인데, 대구 낚시나 뭐, 뭐 싼 낚싯대, 이건 뭐 고기 걸면 아마 부러질지도 몰라요. 사만 원짜리인가? 예. 저거 이거 두 대 있었는데 하나 부러졌어. 이건 밑걸려갖고 팍팍 치는데 그냥 부러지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들, 어, 간단하게 뭐 소개해 드렸는데, 뭐 저는 오늘 이제 이 장비들이 제가 쓰는 장비들이 좋다 나쁘다 뭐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제가 저는 이제 요, 요 정도 사용하고 있다. 예. 오늘 로드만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 어, 지금 겨울이라서 날도 춥고 바다도 지금 계속 파도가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나, 다닌다고 하면, 나가려고 하면 얼마든지 볼락이고 나갈 수 있는데, 안 나가니까 또 계속 안 나가게 되네요. 근데 바람이라도 좀 자면은 나가볼 만한데, 예, 아무튼 뭐 볼락 영상도 올려야 되고 그런데 좀 영상이 좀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격적인 시즌을 한다, 시즌 시작을 한 아마 삼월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때도 뭐 나갈, 삼월 달에 바람 불고 파도 치고 이러면 못 나가요. 물론 그때 삼월 시즌 시작될 때는 카약 시즌부터 시작하는데, 삼월 달 되면 가자미랑 돌삼치, 아, 그때 고시계 좀 잘 나와요. 예, 예. 그래갖고 카약부터 해서 가자미부터 시작하는데, 그 후로 이제 계속 연결되죠. 그러다가 강어도 좀 오월 쭉쭉 넘어가다 오월, 유월 달에 원래는 이제 이쪽에 flat fishing 강어도 잘 나, 삼척이 잘 나옵니다. 근데 아, 딴 데보다 잘 나와야 되는데, 아, 그놈의 냉수대가 이제 냉수대 때문에 이 그 시기가 항상 취약한 시기입니다. 예, 오월달, 유월달. 그리고 이제 오월, 유월, 뭐 사월달부터죠. 강어. 수온이 이제 좀 올라가고 십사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그 시기. 근데 올, 오를만 하다가, 나, 몇 마리 나올만 하다가 갑자기 냉수대 들어오면서 그냥 다시 싹 물이 차가워지면서 성대만 또 막 나오는 그런 시기. 항상, 항상 같은 패턴입니다. 지금 몇 년째. 예, 제가 삼에 있으면서 거의 뭐 계속 가, 같은 패턴이에요. 그 냉수대가 짧게 오냐 길게 오냐 그 차이는 있는데, 근데 뭐 매년 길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 냉수대 피하면, 냉수대만 지나가면 이제 뭐 작년에 영상 올라갔다시피 산란 전갱이, 대물 볼락, 뭐 대물 볼락은 제가 못 보여드렸어요. 근데 뭐 좀 볼락들, 그리고 라이트 게임 뭐 하다가 또 뭐 칠월, 팔월 되면 여름 되면서 뭐 해후성 어종이나 또 이제 할, 오징어도 시작되고 할 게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영상 짧게 로드 소개해 드렸고, 아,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Пару лямов money on my neck, gold money, rain.
Is my name, это мой money rain, no pain, no gain.